안녕하세요. 고양 오리온 소띠즈 박진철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양 오리온 소띠즈 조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양 오리온 소띠즈 김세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키 백구십칠이라서 특별 엠씨를 맡은 고양 오리온 문시훈입니다. 와! 박수 박수! 자, 오늘은 저희가 소띠즈 대장을 뽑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오리온 입사 연도가 한진 선수가 먼저고,
집 밖으로 뽑으시겠네.
네, 제가 맨, 맨 처음 나왔어요.
네.
그 다음 세창이.
네, 세창이 그리고 세창이.
오늘 그 사이 바뀔 수도 있겠네요. 아, 기회다 생각해야죠.
아, 그럼요. 그거, 그거 띄워주세요.
네.
해바라기 그.
어, 먼저 지덕체로 해가지고 저희가 몇 개 게임을 진행할 건데 지덕체를 어, 뽑아서 저희 소띠즈 대장을 뽑아, 뽑아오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첫 번째 게임은 이제 제가 퀴즈를 내면은 서로 이렇게 약간 부저 같은 걸 정해가지고 외치시면 제가 이제 정답 기회를 드릴 건데요. 네, 서로 좀 이렇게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저를.
네.
한진이가 또 그 어렸을 때부터 일본에서 와서 유학파거든요, 나름. 구마모토. 나카무라 니혼진. <laughs> 네, 일본 이름을 갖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나카무라 니혼진입니다. 다이제? 감귤. 낑깡!
아, 낑깡, 낑깡, 낑깡.
낑깡, 낑깡.
오케이.
제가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이거 뭐 연습 문제?
연습 문제 하나 갈게요. 네. 그래서 바로 수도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나라 이름을 듣고 그 부저를 외친 다음에 수도를 말해주시면 됩니다. 시연사나 첫 번째, 일본.
나카무라!
나카무라.
도쿄!
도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알지, 임마, 이거, 그치?
첫 번째 문제. 캐나다.
낑깡.
낑깡.
밴쿠버.
땡.
낑깡.
<laughs> 낑깡.
토론토?
땡.
다이제.
다이제.
오타와?
오타와 정답입니다. 오, 진철이 형 일 점이고요.
어.
브라질.
브라질?
브라질의 수도 다이제.
다이제. 리우데자네이루.
아니에요, 땡.
아니야?
아, 나카무라!
나카무라.
브라질 시티.
아, 비슷하네요. 완전 비슷해요.
다이제.
다이제.
브라질리아.
아,
아, 진짜로?
아, 진짜? 아,
정답입니다.
브라질 시티 아니야?
진짜로?
<laughs> 브라질리아.
브라질리언이라고?
브라, 브라질리언이야?
아,
네.
브라질리언?
어, 저번에 헷갈리시니까 이번에 쉬운 거 갈게요.
브라질리언.
어, 독일.
낑깡.
낑깡.
뮌헨?
땡.
다이제.
나카무라!
나카무라.
베를린!
나카무라 정답인 걸로.
오케이.
프랑스.
나카무라! 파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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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무라?
아,
뭘 나가서 먹어?
나카무라.
낑깡, 낑깡.
나가서 먹으라고?
낑깡, 파리!
나가무라, 바꿔, 바꿔 나카무라 정답 이제.
<laughs> 나카무라 정답이요. 이 대 이 대 영이요. 스페인.
낑깡.
낑깡.
다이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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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게임 안 했잖아.
자, 삼, 이, 일, 땡.
아, 생각 중이잖아.
나카무라!
나카무라.
마드리드!
마드리드 정답. 마지막 문제 하겠습니다.
벌써 마지막이야?
이탈리아.
나카무라!
나카무라. 어, 맞추면 로마
로마!
어.
정답입니다. 오. 네, 영 대 사 대 이로 첫 번째 게임
아,
야, 근데.
G, G의 대장은 나카무라 니혼진 선수였습니다.
아, 자존심 상해.
그러니까. 아, 승부생이네.
두 번째 게임은 바로 도덕성을 검증하는 게임인데요. 거짓말 탐지기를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한 사람당 질문을 세 개씩 드릴 거예요.
난 지금 여자친구가 좋다.
저... 예.
뭐 망설이냐?
약간 망설였어.
오!
그래?
막, 막 아프지 않아요. 그냥 딱, 약간 따끔?
근데 넌 거짓말이었어.
<laughs> 좋아하는 거 말고 사랑합니다. 먼저 세창 형부터 질문 좀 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 이 공간에서 내가 제일 섹시하다.
아니요.
오, 일 점. 이렇게 하면 일 점인 거예요. 네.
어.
네, 두 번째 질문. 난 트레이드 이후 이전 팀으로 돌아가고 싶었던 적이 있었다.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이건 이거 맞는 것 같아.
그치. 이건 맞.
오.
역시 도덕성이
네, 마지막 질문. 나는 연봉보다 팀의 우승이 우선이다.
당연하지.
연봉보다?
당연하지.
오.
이상한 것 같은데요, 다시 이거.
<laughs>
야, 아니야.
나는 작전 타임 때 강을준 감독님 말씀을 이해 못했지만 이해한 척 한 적이 있다.
네.
아, 솔직해지긴 한 거야?
<laughs> 솔직히 이거 거짓, 거짓말 나오기 이상한데.
설마 뭐.
오.
다 있을걸요?
아, 그래?
아니, 농구 선수 생활하면서 강을준 감독님 말고 다른 감독님이 다 하면서 있는.
아니, 이해를 못했으면 다시 물어봐야지.
그러니까.
작전 타임인데.
그러니까 그래서 다시 물어보긴 했지만 시간이 없어서 그냥 바로 갔지.
아는 척하고.
시간이 없어. 심판이 빨리 나오라 그래가지고 어 빨리 진행해야 되니까.
나는 김세창, 박진철에게 선배 대접을 받고 싶다.
아니요.
오, 와, 아깝다.
아, 옆에서 휘둘려가지고 살살해.
야, 이거
네, 마지막 질문. 어...
이렇게 때려야겠다, 이렇게.
짧게 잡아, 짧게.
내가 이 셋 중에서 제일 잘생겼다.
네.
거짓말하고 있다.
좋은 거 아니야?
누구예요? 누구예요?
야, 좋은 거 아니야?
일단 맞아야지.
누가, 누가 더 나아? <laughs>
좋은 거 아니야?
일단 맞아야지.
거짓말을 하고 있어.
아니, 좋은 거잖아.
네, 이렇게 해서 한진이 형 이 점.
진짜 약간 헤비급에 맞춰서 때려야 된다, 한진아.
이거, 이거. 나는 오리온을 넘어서 KBL 얼굴 탑에 속한다.
아니요.
아니요.
아, 맨날 탑이라고 말하고 다니잖아.
야, 이거잖아.
탑은 아니지.
오, 일 점 획득했어요.
아, 이런 거 거짓말 나왔어요. 재밌잖아, 이제.
<laughs>
아.
왜 마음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약 소띠즈가 동시에 드래프트에 나왔다면 내가 일 순위다.
네.
네.
어, 끝났다.
오.
어!
아.
아, 좀 민망해지는데?
<laughs> 어, 마지막.
맞아.
강을준 감독님과의 일 박 이 일 여행 vs 대성이 형과 일 년 내내 사우나 새벽 운동 풀코스.
대성이 형 풀코스 가겠습니다.
감독님 서운하겠다.
야, 야, 감독님이랑 일 박 이 일 뭐 가봤자 뭐 하나 하루만 타면
감독님 서운하겠다. 그럼 하루만 참으면 되잖아, 일박 이일은.
뭘
되는데.
일 년 내내 해야 되잖아.
참아.
아니, 참, 참으면 발전하다가 진짜
난 내 발전을 위해 하는 거고, 감독님과 여행은 안 해도
발전을 위해.
죽을 수도 있어, 너.
오. 네, 이렇게 해서 세창이 형 삼 점, 진철이 형 삼 점, 한진이 형 이 점인데요. 덕의 대장을 뽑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둘이서 이제 질문하는 거예요, 서로.
내가 질문할게.
한진이가 하는 거야.
아, 한진이 형이 하실래요?
내가
네.
한진이가 하는 거야.
한진이 형이 질문해주세요.
제주도의 사분의 일이 내 땅이다.
아니요. 무슨 소리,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진짜.
제주도 사분의 일이면 섬.
감귤 농장이랑 한라산 쪽 그쪽 지분이 있다는 소문이 있어.
왜 소리가 안 나냐?
우와, 야, 이거 뭐야?
제주도 제주도 부자입니다.
우와. 와, 제주도.
야, 제주도 부자. 야, 세지 근데 아까보다 아까보다 세지.
뭐야, 와, 세요.
어.
야, 전기 빠졌어, 진짜.
어.
이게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이, 뭐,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그건.
또 아, 없는 척한다 또.
소문이 사실이.
진철이 형.
진철 바로 가시죠.
바로 아니야? 해봐.
공식적 해명 가능한 걸로 해봤어요.
해명할 수 있지.
질문해주세요.
아, 자, 자, 자.
일단 그냥 건져보는 거지, 그냥. <laughs>
나는 사우나에 가면 자신이 있다.
네.
네.
자신 있지. 몸이 좋으니까 어깨 막 이만하고.
자신 있지.
냉탕 들어가도 똑같네.
어.
어...
네, 이렇게 해서 어, 첫 번째 수도게임 지의 대장은 한진이 형이었고요. 네, 두 번째 덕의 대장은 진철이 형이었습니다. 네, 마지막 이제 채 대장을 뽑기 위해서 일 대일 대결을 통해서 대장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후배들한테 안 지겠습니다.
이거 분량 안 나오면 어떡해.
Too easy. 내가 수비야?